구리전통시장 다문화 DJ 빅토리아의 비바뮤직 출발합니다.
Let me hold you. It'll be okay. 'Cause I will love you till they take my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매주 수요일 오후 12시 30분부터 1시 30분까지 통하는 구리전통시장 통하는 시계 DJ 빅토리아입니다. 네, 오늘의 첫 곡은 제가 좋아하는 음악인데요. 클레어 말로의 Till They Take My Heart Away. 이 음악은 제 고등학교 때 알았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 저는 필리핀 수도 마닐라에 가서 가정부로 재직을 했어요. 저는 가정부 일이 처음인데요. 불구하고 아주 잘 있답니다. 가정부의 일은 아침 일찍 일어나면서 샤워하고 부엌에서 준비를 해야 돼요. 이 미터 저는 밤마다 식빵을 만들었거든요. 그렇게 해야 오전 준비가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를 했답니다. 그렇게 부엌에서 아침 준비를 하고 사장님께 식사를 준비해 드리고 사장님의 식사가 끝나고 나면 학생들의 식사도 챙겼죠. 학생들은 우유, 베이컨이나 초콜릿 우유 등으로 아침을 챙겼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아침마다 식사 메뉴 달라요. 하지만 제가 여러 가지 메뉴를 알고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얘기하다 보니 사장님, 사모님, 그리고 아이들 모두 보고 싶네요. 제가 필리핀에 가면 찾아갈게요. 아니면 한국에 오면 전화 주세요. 네. 지난번 왔는데 못 만났어요. <laughs> 네. 날씨가 좀 좋아졌어요. 날씨는 춥지만 마음은 따뜻한 하루. 그리고 웃음은 자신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행복하게 만듭니다. 또한 서로의 관계를 훨씬 돈독하게 해준다는 것.
느끼신 적 있죠? 오늘도 많이 웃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 노래 듣고 다시 올게요. 지금 신청곡 들어왔는데요. 필리핀에서는 조카 신청곡 있는데 옌 콘스탄티노의 Ikaw, 당신이라고 신청곡 들어왔는데요. 네, 이 곡은 듣고 다시 올게요.
Pagpatak ng bawat oras ay ikaw ang iniisip-isip ko. Hindi ko mahinto, pintig ng Kung huwag nang lumuha pa ngayon, pagkat ito'y
네, 방금 들어주신 곡은 타갈로그인데요. I can't be with you tonight. 그리고 양 콘스탄티노의 Ikaw, 당신. 네, 음악은 좋은데요. 우리 조카가 저도 필리핀 많이 못 가지만 우리 조카가 보고 싶다고 그랬어요. 언제 필리핀 오세요? 연애랑 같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항상 기다릴게요. 빅토리아 이모 화이팅! 이라고 사연 이렇게 그냥 간단한 거 보내줬어요. 사실은 나도 필리핀 가고 싶죠. <laughs> 우리 조카들 기다리세요. 네. 그리고 참 제 발음이 좀 이상하다고죠. 이상하는데 네, 맞아요. 저는 필리핀에서 왔답니다. 그래서 아직 한국말이 서투르지만 다문화 DJ로서 아주 열심히 할 테니 여러분 귀엽게 봐주세요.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다문화 DJ 빅토리아입니다. 네, 제 프로그램 이름은 비바뮤직라는 이름인데요. 비바뮤직라는 뜻은 제가 구리전통시장 내에서 가게를 하고 있는데요. 그 가게 이름이 비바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의 프로그램 이름이 비바뮤직이랍니다. 구리전통시장 내에 신나는 음악, 재미있는 사연 항상 함께 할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잘 봐주세요. 아시죠? 네, 감사합니다. 그럼 신청곡 듣고 다시 올게요. 리셀 가르시아의 Kaibigan Lang Pala, 그냥 친구. 그리고 틴하츠의 Di Ko Kaya. Tagalog 버전인데요. 듣고 다시 올게요.
Noong ako ay nilapitan mo, tinanong kung ano ang pangalan ko.
May balak kang iwan ako. Nababasa ko sa mga mata mo na may mahal.
네, 방금 들으신 곡은 틴하츠의 Di Ko Kaya, 난 할 수 없다. <laughs> 고천곡은 리셀 가르시아의 Kaibigan Lang Pala. 필리핀 음악인데요. 타갈로그예요. 네, 우리 로스 갈라체의 신청곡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얼굴에 나타나는 표정에는 우리 마음에 진실에 담겨 있다고 합니다. 오늘 아침 거울에 비친 우리의 표정은 어떤가요? 밝은 표정으로 활기찬 하루 만드시길 바라면서 비바 뮤직 들으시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다문화 DJ 빅토리아 비바 뮤직입니다. 저의 구리전통시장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앱을 다운 받으시면 되는데요. 앱을 다운 받으시는 곳에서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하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보이는 라디오로 실시간으로 방송 참여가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신청곡 들어왔는데요. 구리경찰서 여성 청소년과 지상현 경사님이 신청곡 Mac, The Max의 사랑은 아프려고 하는 거죠.
뮤직비디오가 아주 감동적이라서 이 노래를 좋아하게 됐습니다. 네, 지상현 경사님이 신청곡입니다. 예, 좀 이따가 들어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은 구리경찰서 경사님과 시민경찰 연탄봉사 나왔습니다. 날이 춥고 힘들지만 우리 어르신들 따뜻한 겨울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하니 마음에 뿌듯합니다. 이렇게 실미쌤 사연 보내는 건데요. 네, 구리경찰서 보안계님 김영식 신청곡 김광석의 일어나 신청합니다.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요즘 날에 춥고 시장 장사도 어렵지만 그래도 우리 모두 힘을 합쳐 힘내세요. 김광석의 일어나 신청할게요. 네, 지금 우리 시민경찰 선생님들 지금 연탄 봉사하고 있는데요. 인창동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들어드릴게요. 다시 올게요.
눈부신 햇살이 밤하늘에 뜨면 그때는 우리 둘 이별해도 돼요.
밤의 가운데 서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질 않아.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에 있을까 둘러봐.
방금 들으신 곡은 일어나 김광석의 노래인데요. 그리고 임세 The Max 사랑은 엎으려고 하는 거죠. 네, 우리 경사님들 예, 보내주신 신청곡인데요. 예, 참 좋아요. 들으셨죠? 지금 우리 경찰하고 시민경찰 연탄 봉사하고 있습니다. 인창동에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날씨 어때요? 가을 제철 음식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려고 해요. 네, 이 코너는 가을 제철 음식 무엇이 있을까요? 라는 뜻인데요. 음식은 역시 제철에 먹어야 더 맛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가을 제철 음식 하나, 고구마인데요. <laughs> 네, 겨울 제철 음식 1, 것만 같은 고구마가 가을에도 역시 제철 음식이라도 이라고 해요. 나이대도 좋은 고구마는 식이섬유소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 식사에 활용 가능하나 과잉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해요. 그리고 껍질을 깎을 때나 깎자마자 물에 담가 돌볼 맛을 제거하고 사용하는 것이 좋으면 보통 찜, 구이, 튀김 등에 이용된다고 하네요. 네, 좋은 고구마. 우리 전통시장 좋은 고구마는 많이 있습니다. 네, 많이 구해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예, 고구마가 많이 있어서 걱정 없이 언제든 고구마를 구입할 수 있답니다. 우리 전통시장 빨리 고구마 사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음악 다시 듣고 이야기할까요? 김희의 나를 잊지 말아요. 네, 듣고 다시 올게요.
잊지 말아요. 나 떠난 지금도 나를 잊지 말아요.
네, 방금 들으신 곡은 김희의 나를 잊지 말아요 였습니다. 네, 신청곡 들어왔는데요. 2580님 신청곡 들어왔습니다. 툴코코아의 걱정 말아요 그대. 가을 제철 사연을 이렇게 보냈습니다. 가을 제철 음식이라고 하면 꽃게랑 가을 뭐가 아닌가 싶네요. 제가 자신 있는 요리는 꽃게 양념 무침이에요. 제가 자주 이용하는 가게는 생선사거리에 있는 광천유통 해산물 가게예요.
아저씨는 꽃게를 아주 아주 깨끗이 손질해 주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예뻐서 그런지 <laughs> 직계 구리 종합 해산물도 한 봉지를 담아주시는 서비스까지. 네, 요즘 같은 꽃계절에 또 자주자주 이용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우리 왕 의순쌤인데요. 2580님. 네, 꽃게랑 그렇게 잘 만들었나 봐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시민경찰 종무님인데요. 빅토리아 씨 보고 싶은데 연탄 봉사하고 있어요. 하오니 돌 집나요. <laughs> 날이 따뜻해 봉사하기 딱 좋은 날이에요. 신청곡은 진성의 안동역에서 신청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 들어왔는데요. 우리 꿈초 사장님께서 현철의 아미새, 네, 부탁합니다. 지금 신청해서 잘 듣고 있어요. 아자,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화이팅! 이 세 곡을 듣고 다시 올게요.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여자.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방금 들으신 곡은 진성의 안동역에서, 그리고 방금 전에 현철의 아미새, 그리고 걱정 말아요 그대. 예, 그 세 곡을 다 신청곡인데요. 예, 현철의 아미새, 꿈초 사장님. 네, 예, 이따가 찾아볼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안동역에서 우리 유키 백이현 총무님, 네, 신청곡 갑니다. 그리고 걱정 말아요 그대 2580님 신청곡입니다. 네, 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벌써 빅토리아의 비바뮤직 마무리할 시간 되었네요. 마지막 노래는 셀린디온의 To Love You More 들어보면서 방송을 마무리할게요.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과 고객 여러분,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청취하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더욱더 재밌고 준비된 모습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구리전통시장 다문화 DJ 빅토리아의 비바뮤직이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우리 사랑하는 구리전통시장 다음 주 만나요. Paalam.